앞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미래에서 온 투자자 여러분, 보라이.
보라에, <laughs> 여러분 보라에 또 말씀드릴게요. 무지개의 마지막 색깔이죠. 보라색. 그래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다. 저희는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힘이 되거든요.
특히 영진이는 이렇게 여러분의 댓글, 칭찬, 관심 이런 걸 아주 힘을 받고 유튜브 편집도 다 해요, 얘가. <laughs> 그래갖고 많이 칭찬해주세요, 여러분.
정말 너무 칭찬 받을 때마다 아주 힘이 막 번쩍번쩍 납니다, 여러분.
의욕이 막 요즘에 막 엄청 솟구쳐 오르고 있네요, 얘가.
그래서 보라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 시작하기 전에 질문들을 되게 많이 주시는데 그걸 월요일날 영상을 한 번에 찍어가지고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 보고 있으니까.
한 댓글 너무 많이 눌러서 1시간 넘게 찍을 수도 있어요, 월요일날.
그래서 검토해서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금양, 야수의 세계, 아마존이에요. 아니면 아마존이더라고요, 거의 수준이. 그러니까 진짜 야수의 심장을 가진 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금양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사실 많이 미뤘어요. 왜냐면 좀 반응이 좀 두렵거든요. 나쁜 소리 하겠다는 게 아니라 막 격론이잖아요, 여기는 지금. 찬반이 엄청 센 지금 배터리 싸움의 중심지 중 하나더라고요, 우리가 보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칭찬해도 욕먹고 욕해도 욕먹겠는걸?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금양 일단 되게 높은 주가 수준이에요. 시총이 얼마지?
오늘 기준으로 지금 금요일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3조 4천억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조 4천억인데 지금 거의 사업 구조를 보니까 매출이 일어나는 게 발포제밖에 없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딱 보고 주가가 딱 치솟은 거 보면서 처음 느꼈던 딱 생각이 뭔지 아세요? 기대감이 세구나.
맞아.
기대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기대감 갖고 투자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태초에 주식이 어떻게 태어났냐 여러분들 아시나요? 동인도 회사 여러분 아시죠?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 혼자서 다 하면 위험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과 영진이와 내가 돈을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10분의 1씩만 모으면 얻는 거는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위험 부담은 10분의 1이라는 거죠. 그래서 10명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를 들면 10명이에요. 사실 수백 명, 수천 명 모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회사를 딱 하나 세워. 이게 주식회사예요, 이게. 그 다음에 배를 띄워서 가는데 금양의 지금은 일단 우리가 저기 아메리카라는 대륙에 금이 많다던데 거기 한번 배를 띄워볼까? 한 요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시점이.
그럼 기대감이 있죠. 그래, 저기 옆에서 배가 왔는데 막 뭐 금덩이를 잔뜩 싣고 오더라 이렇게.
아메리카 행 배였는데 뭐 소문이 들어오는 거지. 배가 금덩이를 너무 많이 싣고 와서 하마터면 금덩이 무게 때문에 침몰할 뻔했다. 아메리카는 기회의 땅이다. 뭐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우리가 금양이라는 배를 만들어서 우리도 아메리카로 가보자라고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럼 기대감이 엄청나겠죠.
특히 성공을 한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옆집에 뭐 에코프로비의 배를 띄웠는데 그 수산화 리튬을 잔뜩 싣고 왔어.
음. 어.
근데 영업이익이 막 뭐 엄청난 30% 40% 이거예요 막.
음.
그럼 이제 여기 우리도 선단을 준비하자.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 뭐 걔네랑 <laughs> 금양도 기대를 받은 것 같아요, 요 리튬.
음.
그래서 배를 우리가 여러분 막 십시일반 모아서 배를 띄우자 가자 막 요건 거예요 지금 요 수준.
음.
근데 우리 같은 투자자는 언제 접근을 하냐면 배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예를 들면 에코프로비엠 지금 한번 배가 들어왔죠. 그럼 공장 증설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럼 배를 얘가 선단을 늘리겠죠.
음.
그래 그러면 내년에 선단이 여기서 2배를 는다고? 그러면 우리는 지금 투자하겠어요. 우리는 이렇게 투자하거든요.
음.
실제로 그 물건도 보고.
그치, 물건이 들어온 걸 보고 물건이 들어왔다는 거는 거기 확실히 에코프로 BM이라는 회사는 그 미지의 대륙에 가서 물건을 갖고 올 힘이, 그러니까 실력이 있다는 게 입증이 된 거죠, 우리 입장에서.
에코프로.
아, 에코프로 선단은 수산화 리튬을 실어 오는 정확한 위치를 아는구나. 그러면 얘가 배를 늘리면은 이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갔다 올 때마다, 배가 갔다 올 때마다 점점 수산화 리튬을 싣고 오겠고, 배가 한 대가 되고 두 대가 되면은 두 대로 싣고 오면 양이 두 배로 늘 거고, 세 대로 싣고 오면 그 양이 세 배가 될 테니까 우리는 그러면은 아, 얘는 그럼 내년에 매출액이 두 배, 내후년에는 세 배 이렇게 늘겠구나라는 거를 예상할 수 있는 시점이 왔을 때 투자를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말한 12월 달이에요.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 이제 내년에 배를 더 늘리니까 그러면 저거를 사면은 더 이게 주가가 올라가겠죠?
음, 음,
왜냐면 그의 배보다 더 많은 배를 싣고 올 테니까요.
음,
자, 금양 하이드로리튬 뭐 이게 어반리튬 이름 바꿨던데 그 뭔지 모르겠어요.
리튬 회사들이 있지.
그 기대감, 그 선단이 <laughs> 출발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아, 이거 우리는 지금 못 산다 이런 느낌?
음,
왜냐면 안전판이 없어요. 저 배가 실제적으로 저기 와서 출항을 해서 완전히 들어오는 걸 우리는 보고 투자하는 거거든요.
음,
모험 자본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확실한 이익을 보고 들어가는 거라서 이건 지금 모험 자본인 거예요, 여러분.
그치. 음,
금양이나 지금 그건 미래에 우리가 저 배를 띄워놓으면 된다!
음,
약간 이런 느낌인 거고, 우리 같은 투자자는 에코프로 이미 배 띄우고 들어오고 이 수익 다 났는데 그 내년에 증설하면 증설만큼 이익을 얻겠다.
음,
약간 여기 지점이 다른 거예요.
음, 그치. 그래서 실제로 실예를 들면은 테슬라 같은 회사도 아마 그 초반에 그 시작부터 투자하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미국에서는 이제 엔젤 투자자들이나 이제 벤처 투자자들이 그 초기 단계에 들어가서 진입을 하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테슬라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게 실제로 이익이 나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이제 저희가 들어가는 시점이니까 확실히 그런 엔젤 투자자나 그런 벤처 투자자들과는 투입하는 위치가 다르죠, 확실히.
그래서 너네는 이익을 더 못 얻을 수 있어. 금양은 분명 성공할 거라고 우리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많은 이익보다 예를 들면 에코프로가 올해 말에 적정가에 갔을 때 내년에 증설 2배 하면, 예를 들면 2배 하면 100% 이익이 없겠죠? 확실한 100%를 가져간다. 우리는 확실한 50에서 100% 사이의 이익을 확실하게 우리는 쥐어지겠다. 그러니까 복리로 하면 엄청나거든요, 이게.
맞아.
그러니까 확실한 것만 우리는 가져가겠다. 계속 이런 느낌인 거예요. 또 안전판이 있잖아.
맞아.
실제적으로 가니까 우리가 버틸 수 있지.
실제적으로 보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그때 우리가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얘기한 적이 있지만 투자자들마다 스타일이 달라요. 나는 이것 투자, 난 벤처 투자도 잘하고, 우리처럼 이렇게 이런 투자도 잘하고, 경기 순환도도 잘하고 이런 게 다른데 벤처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쓰신 거 보면은 그분들은 나름대로 그런 벤처 회사에 대한 기술이라든가 그런 걸 보는 능력이 그런 쪽에서 특화된 분이 있는 거고, 우리는 아까 말한 대로 확장적인 이익을 보고 그게 증설해 나가고, 그러니까 벚꽃이 피는 걸 본 다음에 이제 만개할 때 들어가는 거고, 벤처 투자자분들은 이걸 벚꽃 나무인지 알아보는 그 눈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저희는 벚꽃 나무가 피는 순간을 포착해서 들어가는 스타일인 거니까 이건 투자 스타일이 다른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얘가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모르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실제적으로 저는 금양이 성공하길 바래요. 나 배터리 좋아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되면은 우리 2차 전지 산업에도 되게 도움이 되잖아.
수산 리튬 모자라니까요. 리튬 광산도 좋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배가 오는 거 보고 해도 많이 벌어요. 그리고 특히 지금 시기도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1월 달이라면 또 관심이 있을 텐데 지금 6월 달 정도면 정말 많이 정보가 풀려가지고 시장에 많이 반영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좀 위험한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시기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는 금양에 투자하기 어렵다. 특히 우리 같이 뭔가 모험을 하지 않고 확실하게 이익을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좀 어렵다고 지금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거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은 사업부별로 보면은 발포제는 별로 그 가치가 없어요. 자, 그럼 2차전지 뭐 MOU 맺고 8천억 투자한다고 했는데 내가 알기로 금양이 스쿠터나 이런 전동공구형 2170인가? 거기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 PER 알잖아 우리가 그거.
그렇지. 그 삼성 SDI로 우리가 많이 봤지. 전동공구향은 거의 PER가 낮아. 25 이렇게 평가를 받고, 이게 전기차용 배터리로 들어가야지 우리가 좋아하는 2차 전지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PER 7, 80 사이에 유지되는 PER가 갈 수 있는데, 이제 그러려면은 확실히 전기차용 배터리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이제 얘가 8천억 투자해도 그 이익은 25배니까 이게 여기 나는 이게 25배일 거예요. 확실해요 이거는.
음,
얘가 왜냐면 삼성 SDI가 보여주고 있어요. 전동공구가 어떻게 PER이 되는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수산화리튬인데 얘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그 정제인지 미세가공인지 막 그런 논란이 좀 있네요.
음,
근데 우리는 배터리 좋아하니까 얘도 에코프로랑 똑같은 일을 한다라고 좀 가정을 해볼게요.
음,
가정이에요. 가정. 우리 몰라요. 정확히 몰라요. 대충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할 수도 있잖아.
음,
하여튼 한다고 쳐도 얘 70에서 80 사이일 거예요. 이거 수산화리튬 PER 나오면.
음,
그러면 이제 광산이겠죠. 광산?
음,
광산 PER 잘 모르겠지만 너도 그냥 7, 80 쳐줄게요. 이렇게.
음,
아주 후하게 쳐주고 있어요. 지금.
음,
다 에코프로 BM 정도 수준으로 쳐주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얘가 이제 되려면 이거를 계단식으로 올라가려면 매년 그 수산화리튬이나 리튬 요 부분이 터져야겠죠?
음. 실제적으로 매출이랑 이익이 나와야 돼.
그럼 우리가 이제 이익 나는 거 보고 PER 보면서 진입을 하면 매년 계단식 계단식 우리가 여러분 떨어지는 물량 받쳐줄 거예요. 이렇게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진입 시점이 우리처럼 진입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실제적으로 수산화 리튬이나 리튬 광산 여기서 그 이익이 나면은 그때부터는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뭐 에코프로나 이런 다른 회사들의 PER를 보면서 유추를 적어도 유추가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7, 80을 했을 때 아, 지금 주가가 적정 가격 위다 밑이다라를 보고 적정 가격 밑이면은 민영이 말대로 계속 밑에서 더 살 수 있는 거고.
아, 근데 나도 근데 금양 경영진한테 좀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오히려 음,
지금 8천억을 만약에 돈이 있다면 그거 배터리 2170 그거 공구 전동 공구형 만드는 게 기업 입장에서 돈이 될 수 있는데 PER 입장에서는 수산화리튬을 어떻게든 정제 쪽으로 먼저 진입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수산화리튬을 진입만 하면은 8천억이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치. 돈이 있다면은.
그 8천억이나 뭐 무슨 수에서든 수산화리튬 요거를 해야 되거든요. 요거를 금양이 빠른 속도로 이 주가를 견딘다면 올라가려면, 그러니까 지금 8천억으로 만약에 여기 이 돈으로 경영진이 판단을 했을 때 배터리형으로 가면 이거 PER 25니까 이거 말이 안 돼요.
음, 맞아. 그치.
그리고 실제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산업 자체도 전동 공구용이 아니고 전기차용인데 거기에 또 핵심이 양극재, 양극재 핵심이 또 수산화리튬이니까 항상 hot place로 가는 게 주가 평가도 훨씬 더 높게 받고 실제로 성장률도 엄청 높다.
그리고 PER이 되게 높은 수준으로 지금 받기 때문에 수산화리튬이나 광산 여기에 8천억을 거기다 쏟아부어야지 그 2차 전지 거기 2170에 쏟아부으면 PR 25라서 이 주가가 지금 설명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수산화리튬 정제 기술을 좀 확보하는 게 했을 수도 있지. 우리 모르니까 말하는 거예요.
맞아. 왜냐면 공시, 그러니까 우리는 1분기 보고서에는 아직 없다는 것만 확인하고 지금 하는 얘기니까 내부적으로는 했을 수도 있는데 1분기 보고서에는 적어도 그 매출이 발생하고 있지 않네요.
그래서 진짜 여기 금양을 믿고 투자한 분들을 위해서는 수산화리튬 어떻게든 성공시켜야 된다. 이익률도 되게 높기 때문에 그 8천억이나 1조든 모조리 쏟아부어서 이거부터 해야 돼요. 내가 느끼기에. 그럼 이거 주가가 훨훨 날아갈 수 있거든요, 진짜. 근데 지금 상태에서 그 2170 배터리에 8천억이라는 거금을 쏟아붓기에는 운명을 걷다 거는 것보다 수산화리튬을 거는 게 낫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그게 실제로 시장에서 핫하잖아. 그러니까 기업인 입장에서는 그 이익이 거기서 날 수도 있겠지.
그렇지. 그리고 여기가 뭔가 더 기술 확보도 아마 더 뭔가 많이 됐을 수도 있고 뭔가 용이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기업 내부에서는. 근데 시장이 좋아하는 거는 이미 주식시장에서 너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PER라는 거로 전동공구용은 25를 받고 이런 전기차용은 70, 80을 받으니까 벌써 3배 이상 차이가 나는 수준으로 시장이 평가를 해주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쪽이 유망하다는 게 있으니까 조금 고될지라도 이쪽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확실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전동공구형에서 저 2차전지 그 대형 전지까지 넘어가는 건 하세월이라서 빠른 거 터트리고 굴러 넘어가도 되잖아.
맞아. 굳이 전동공구용은 좀 뭐랄까 많이 하는 분들이 있는 거로 삼성 SDI도 이미 너무 크게 하고 있고.
그래서 금양 주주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되면 주가가 빠른 속도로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다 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뭐 우리는 지금 안 하겠죠?
우리는 벚꽃 피는 거 보고 하는 모험자분이 아까 말대로 아니고 우리는 적어도 이게 벚꽃 피는 걸 보고 그 초기에 들어가서 처음 피기 시작해서 한 1, 2주 동안 만개하잖아요, 벚꽃이. 처음에 우리 벚꽃 몽우리 열렸네 라고 보다가 그게 몽우리가 하나 피기 시작하면 어때요, 여러분? 진짜 불과 일주일 하루하루가 지나면은 점점 더 많이 펴있는 그 순간에 들어가는 타입이라서 금양은 아직 벚꽃 몽우리가 열리거나 피는 모습을 보지 못했다라는 거죠, 저희는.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확실한 이익을 얻는 분들이라서 이런 금양 같은 스타일 어려워하실 거, 우리처럼 똑같이 어려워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확실하게 이익 성장만큼 확실한 이익을 복리로 계속 가져가는 게 좋거든요.
음,
그래서 금양이랑 또 이런 게 있어요. 제약주 그때 뭐 이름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그 분석해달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이거 금양이랑 똑같은 지금 그거예요.
음. 특히 제약들이 이런 게 많지.
제약은 이게 많아.
임상 몇 상이다. 뭐 어디 큰 제약사에서 이 기술을 사기로 했다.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은 게 이제 제약인데, 제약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하는 게 실제 그 약의 매출이 이제 나오고 그 약의 매출이 그 다음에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하면 더욱 좋겠죠.
그렇게 하고도 늦지 않아요.
음,
오히려 진짜 기대감으로는 막 주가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매출이 일어나시키면 이익으로 막 이렇게 되거든요.
음,
예전에 L&F 그것도 그랬어요. 그 refixing 됐을 때도 예전부터 있었나 봐요. 그게 적자였을 때도 주가 올라갔다, refixing 괜찮다 이랬거든요.
음,
그 적자였을 때 올라가는 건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원래 기대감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실제가 모르니까.
음,
더듬더듬해서 실제가 되면 이렇게 가면 기대감으로 막 질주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내가 그 실체를 받아보잖아요. 그럼 그 실체에 수렴하게 돼 있어요.
음,
이게 중요해진다는 거죠. 금양도 똑같아요. 만약에 이거 8천억을 2170에 쏟아부으면 그 배터리가 진짜 양산을 했을 때 그 PER 25예요.
음,
그러면은 뭐 말도 안 돼 25 아니야라고 우기고 싶어도 삼성 SDI가 25, 그 전동공정 최강자라서 그래 그거.
음,
거의 독점적이라서 그 독점을 치고 들어가겠다는 게 금양이고 PER 25짜리로 투자하겠다는 거고 지금.
음,
안 할 수도 있죠. 수산화 리튬은 근데 에코프로 보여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있죠. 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급등하는 이유가 이거 수산화 리튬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얘도 수산화 리튬 성공시키면 된다.
음,
또 제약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 어렵다고 말하는 게 나 그거 본 적 있는데 제약 펀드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 그 임상하는 사람들 허가
음. FAD.
거 출신을 데려다가 이게 통과할지 안 통과할지 점검해달라는 게 펀드가 있었어.
어, 어. 그걸 보고서 하는구나, 이제.
그래서 얘는 미리 정보를 알 수 있는 게 이미 그 출신들 다 모아놔.
음, 음,
그 전 얘들. 이거 통과할 것 같아요?
음,
안 할 것 같아요? 했을 때 걔네들이 이거 통과할 것 같다라고 막 하는 거예요. 그게 경쟁력이거든요.
음.
미공개 정보죠, 사실 그건.
그러니까 이걸 벚꽃나무인지 아닌지 벚꽃이 피기 전에 알아볼 수 있는 전문 식물학자들을 갖다가 모아놓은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거 벚꽃나무 맞아요? 그랬을 때 이거 벚꽃나무 맞는 거 같은데 아닌데 이거를 미리 이제 구분하겠다는 거지. 전문가들을 모아서.
그럼 그거 미공개 정보 갖고 미리 베팅을 하는 펀드는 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제약계 최강자라고.
음,
근데 우리는 자, 우리 팀 보세요, 둘.
음,
<laughs> 그런 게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보고 나서 사는 수밖에 없어요.
음,
난 수산화 리튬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금양이랑 그런 것도. 광산도. 광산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음,
그치?
맞아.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보고 사는 수밖에 없다. 우리 같이 영세한 개인 투자자 아니면 소수의 투자자들은 실제적으로 되는 거 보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강력하게 해요. 내가 무슨 어떻게 알아? 내 전문 지식이 없는데. 여러분 막 유튜브 보고 공부한다고 해서 그 광산의 지식이 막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광산에 가볼 수도 없고 실제로 그런 친구들은 이제 광산에도 가보고 그럴 텐데.
진짜 광산 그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기까지 갈걸요?
가서 보고.
몇백만 원이면 몇 억이나 수십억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사건인데 안 가보겠어요?
그치.
뭐 비용도 얼마 안 들 텐데.
음,
실질적으로 다 가봐요.
음,
아니면은 딱 봐도, 아니, 근데 광산은 가보겠다 진짜.
가서 광산이 있나 보고.
보고 찍고, 만약에 금양을 진짜 좋아하시는 유튜버가 있다면 금양 광산 한번 가보는 게.
음.
근데 광산을 본다고 해서 그 매출이랑 그게 이게 어떻게 알아 그걸.
그치. 또 그걸 아는 눈이 있어야지. 광산이 있는 건 맞아. 근데 저기서 얼마나 어떤 매출이 나와야 된다는 거는 이제 광산에 대한 진짜 그런 지식이 엄청 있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거랑 플러스 또 더해야 되는 게 아까 제 영상 똑같지만 전문가가 있어서 또 증시와 연결시킬 수 없거든요.
탐지하는
그럼 이제 이 전문가의 지식을 증시와 연결시킬 수 있는 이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의 눈도 같이 있어야지 그거를 실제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수 있는데, 이제 대규모 프로젝트는 얘기만 좀 해봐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진짜 실제로 된다는 건. 실체가 없이 막 오르는 주식이 있다라고 우리한테 말을 하면 우리가 그건 태어나서 본 적이 없다라고 되돌려주고 싶네요. 1년 정도 오를 수 있어. 1년 정도.
증시가 호황이거나,
호황이거나 아니면은 테마가 엄청 강력할 때.
어,
근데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하면 오히려 실체는 이거였어?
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금양을 욕하는 게 아니라 개인 투자자는 이거 알기 힘든 사건이다. 이거 되기 힘든 사건이다. 이거.
음,
되는 거 보고 이익 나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게 우리 같이 좀 정보력이 딸리고 전문 지식이 없고 그 광산에 대한 리튬에 대한 거기 리튬 한다고 해서 거기 이동하고 거기 뭐 하는 거 다 알아야 되잖아요.
음,
그걸 난 모르니까.
맞아.
그래서 되어 있는 거 사는 게 좋다 라고 얘기 꼭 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우리도 에코프로 그 수산화리튬 거 투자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음. 만약에 우리도 이게 전문 지식이 있었으면은 에코프로가 된다는 걸 더 빨리 알 수 있었을 텐데, 우리는 그냥 올해 에코프로 정말 많이 급등했지만 실제로 되는 걸 그냥 보고 기다리고 올해 연말에 하겠다는 게 우리는 이때 해야지 되는 게 우리 스타일이고, 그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요 부분에 있으니까 하는 거죠. 근데 아마 이 수산화리튬이나 이런 전문가분들은 미리 알고 들어가서 올해 에코프로의 상승분을 누렸겠죠.
그래서 우리도 사실 솔직히 포스코 홀딩스 유심히 관찰하고 있거든요.
음, 음,
요 작은 네일 아트지만 우리가 안 한다는 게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우리가 시간에 맞춰서 타이밍에 맞춰 들어가겠다는 소리거든요.
음,
30% 정도 차지하면 안 하겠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맞아. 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이런 소리인 거죠.
음,
근데 굳이 그 시간을 거기 들어가서 기다리고 싶진 않다. 자원 배분이 우리에게 무한히 있지 않으니까요.
음,
금양도 똑같아요. 될 수 있다. 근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럼 다 되고 해도 늦지 않는다. 우리 경험상 절대 늦지 않아요.
음.
그렇게 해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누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금양이 막 해서 막 최선의 시나리오에서 성공을 했어. 100배 벌 수 있다. 뭐 지금 주가에서는 아니겠죠? 그 1월 달에 사야 가능하겠죠, 그게? 그 100배 벌 수 있다 했을 때 그 우리는 그냥 10배만 벌게. 다 보고 10배를 확실히 가져갈게. 이렇게 계속 하는 거라서
대신에 그 기간 동안 다른 거 안 본다는 얘기는 안 했어.
다른 거를 안 본다는 소리를 안 했다, 우리는.
<laughs> 우리가 너만 기다리고 있지 않아.
<laughs>
또 다른 거 벌면서 10배 벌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다른 거 하고 있잖아요, 우리 다.
그치. 우리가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는 일편단심이 아니에요.
갈대 같은, 정말 갈대 같은 존재예요.
갈대 같은 존재들이죠, 되게. 바람둥이다, 우리 주식 바람둥이다, 막 이렇게.
주식 바람둥이라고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주식 카사노바다.
<laughs> 주식 카사노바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열렬히 사랑한다고 외치는 기업도 뭔가 보고서나 삐끗 잘못 나면 내일 다 매야 되는 걸.
바로 던져버려요. <laughs>
왜냐하면 사랑에 빠지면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바람둥이가 여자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고,
그 순간만큼은 진지하다.
신기하지만 이게 그거를 맹목적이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틀림없어요가 틀림없어요, 얘는 진짜요가 아니고 오히려 열렬히 사랑하는데 그거의 기반은 냉정한 그런 현실, 재무제표, 영업이익, 그다음에 증가율, 완벽한 실적들이 있을 때 열렬히 사랑하는 거지. 뭐 아무것도 예를 들어 실적이 꺾이기 시작했어. 왜냐면은 어떤 기업이든 노화를 하잖아요. 실적이 꺾이기 시작했을 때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하고 나올 수 있는, 잘 보내줄 수 있는 용기.
그동안 즐거웠다. 우리 잘 즐겼잖아. <laughs> 이런 느낌인 거예요.
대신에 우리는 헤어질 때 또 박수를 보내잖아.
그치?
덕분에 세상이 좋아졌다 이렇게.
그래서 우린 주식 카사노바니까 그렇게 막 일편 해바라기처럼 바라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주식 카사노바가 되는 게 좀 카사노바 멋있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주식 바람둥이가 됩시다, 여러분.
여러분은 내가 보니까 문제가 너무 일편단심이에요, 주식에 대해서.
주식 훌리건 되면 안 돼. 이제 내 주식을 뭐라고 하는 거냐 하고 막 싸우고 막 패고 막 이러지 말고 그냥 딱 했을 때 예를 들어 뭐 골수 팬들이 있지만 팀이 성적이 떨어지면은 좋은 팀으로 <laughs> 옮겨가는 게 저희 1위를 맨날 하던 팀인데 1위를 놓쳤어. 그러면 이제 다른 1위 팀으로 가볼까라고 이제 쓱 돌아서 유니폼을 갈아입는 거죠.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딱 유니폼 딱 내리고 이제 다른 팀 유니폼을 딱 입는 게 이제 저희 스타일입니다.
주식에 관해서는요. 그렇게 해야 돼요. 영원한 성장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주식 카사노바 되기를 바라면서 주식 바람둥이가 됩시다, 여러분.
그래, 주식 바람둥이 됩시다.
너무 해바라기처럼 하지 마요. <laughs> 오늘 지금
냉철한 바람둥이로 한번 거듭나는,
그동안 즐거웠다 이렇게 웃으며 말할 수 있게 막
안녕, 넌 아직 아니야 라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난 지금 얘를 사랑한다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주식 바람둥이가 <laughs> 되는 걸 오늘 <laughs> 좋은 거겠죠. <laughs> 어쨌든 주식 바람둥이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
왠지 되게
그래서 막 팔고 막 사도 돼요.
주식에 대해서 비도덕적이어도 돼요, 여러분.
근데 이제 너무 사랑에 빠지지 말고, 그래서 한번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까요? 세상을 바꾼 여러분,
오늘도 고마워요.
미래에서 만나요.
안녕.